메이 왼쪽 메이? 메이
메이 재웠어, 메이 재웠어. 나이스.
Oh yeah baby.
죽여 죽여. 나이스.
컷, 오리사 컷. 뭐야? 메이 컷. 아 이거 오리사 방벽 몇이야?
시작도 어디야?
재웠어.
뒤에, 뒤에.
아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힐.
젠야타 궁 빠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잘 박았고.
뒤 정크랫 뒤 정크랫 뒤 정크랫 뒤
아 뒤 정크랫 뒤 정크랫. 재웠어 재웠어 정크 정크랫 재웠어.
누가 죽었니?
저요.
파라 보자.
야 왜 이렇게 메르시 공?
아
한 명밖에 안 죽었는데.
알았어.
햄 햄.
좀 빡센 거 계속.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힐러를 최대한 지키는 연습을 해야 돼.
그렇지.
픽하세요.
한조충이라니. 뀨.
어? 탱커?
프링글스다.
어 힐러 한 명 있네.
아 힐러 한 명 저희 힐러야 이 사람?
근데 안 할 수도 있고.
걔 돼지 골랐디.
위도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대답할 가치가 없네. 아 양파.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양파 존나 맛있어. 양파가 초록색 아니야?
어 정크랫 나왔다.
네, 당신 나이 치곤 정말 보기 좋은 걸.
그럼 이거 윈, 윈스턴 말고 이거 그 라인 혹시 가능하나?
바로 바꿔야지.
Thank you.
어? 메르시 할까? 파르시인데.
아 오케이 그렇게 해줘요.
파라 어디니? 뭐야? Oh shit.
야 데미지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많아?
거지?
뭐지?
어 메르시 땄 메르시 땄다 메르시 땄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그게 도움이 될 거야.
메이 왼쪽 메이?
메이 재웠어 메이 재웠어. 나이스.
Oh yeah baby.
가자 가자 가자. 쭉쭉 가.
어 파라
쭉쭉 가줘야 돼. 라인이 쭉쭉 가줘야 돼.
모두 아픕니다. 아, 아파, 아파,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죽여, 죽여.
엄살
석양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석양, 뒤에 석양.
와!
아이. 재우는 게 없었어.
어, 우리 둘, 우리 둘만 딱 죽었네.
쏘리. 힐러, 힐러랑
근데 나 저기 있는 걸 못 봤어. 아예 못 봤다.
어, 아예 못 봤어. 저
어.
해변에서
나 뒤에
숨어 있었어, 저 새끼.
노닥거리는 것보다
한 방 오는 것 봤어.
어, 나무 뒤에 딱 숨어 있었어.
이게 훨씬 낫네.
일, 이,
아, 근데 어디서?
잠깐만, 가지마.
나이스.
아이고야. 좀만, 좀만, 좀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괜찮을.
아, 나야, 살려줘, 다
강해졌다. 돌격해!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컷, 오리사 컷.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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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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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애쉬 개피.
또 있다, 석양.
안쪽에 그거 있지. 석양 어디야?
석양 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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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저 진짜 뒤에서 석양만 쓰네.
와, 잘 갔다. 석양, 석양 쓰레기통. 아, 파라다. 파라 미안해.
저, 그 메, 저 맥크리부터 포커싱 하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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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맥크리만 죽이면 될까? 어허이.
필요, 필요했다.
야, 나 살려줘.
아이씨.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살려줄게.
맥크리 죽었나?
메르시 안쪽에 있어요.
아, 일단 먹었네, 우리?
어, 아까 먹었지.
그럼 됐지, 뭐.
피곤해 보이는데.
살렸어. 아, 죽여. 재웠어, 재웠어. 아이고야.
야.
날자, 날자. 우리 날자.
아까비, 아까비.
어, 파라, 오, 파라 미안해. 나 떨어졌어요.
어, 뭐야?
파라 뒤로
아이고야.
아, 야, 이 층에 맥 있어.
와봐.
이 층에 맥 있어?
아,
와.
이 층에 맥 있어. 이 층.
어. 지금 있는지 모르겠다.
아, 계속 있는 것 같아.
다시 교전에
안 죽였어.
또 궁 쓸라 그러는 것 같은데. 그 희한한 새끼야.
그래.
근데 잘, 잘 쏘긴 잘 쏘네, 이거.
어?
아, 다 죽었다. 아오, 나이스.
쉣.
오, 나이스. 희생.
치료해.
내 왼쪽에 있어요.
맥 왼쪽, 오케이. 아이고.
윈스턴!
야, 무슨 삼 탱커냐, 이거.
야!
어, 영어로 치냐.
뭐야? 에이컷.
가벼운 부상이다.
메르시, 메르시.
아, 죽었어.
이 층에 정크랫 있어. 왼쪽 이 층에. 저 혼자 있나요?
왼쪽, 저, 어, 왼쪽 이 층에 정크랫부터 봐줘, 파라.
로클에 내려갔어. 저,
내려왔어? 오케이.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일로 와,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오른쪽 이 층.
아,
거기, 거기, 거기.
이게 훨씬 낫네.
부조하다.
뒤에, 뒤에, 뒤에.
어이.
치료받아라.
나 부조하다. 안 돼, 녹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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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나 죽었디.
빠져, 빠져, 빠져.
영웅이여,
아, 씨.
아이고야. 빠져야 돼, 빠져.
아, 근데 부조화가 너무 무섭다.
정크랫 개피.
아, 나 힐했는데.
어?
머리 파라, 죽었어이.
근데 한 방에 뒤지노.
어, 저 백, 데미지가 백이십이라서.
아니, 어?
아씨.
뭐다니. 저 위에 맥
뺄까, 이거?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있나봐.
승철 뒤로 빠져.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같이 가자. 맥크리가 이게, 맥크리가 위에 계속 있어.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맥크리 왼쪽, 이 층.
이 층?
이거 윈스턴 빼는 게 안 좋나?
넌 내가 지킨다.
근데 뭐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 없긴 한데.
아, 왜 잠깐만 들어.
다시 교전에 돌입.
그래, 쪽가네. 아, 이거 오리사 방패 왜 우시야?
이상도 어디야?
지웠어!
뒤에, 뒤에.
아, 나이스.
이 새끼 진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힐러 두명 잘렸다. 좀만 버텨.
아, 미안. 내가 깨워서 뒤진 건가?
아니 아니 아니. 잘, 잘 죽였어. 마, 막판에 잘 죽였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죽을걸.
이 정도는 약과야.
파라 날아 있어봐.
진짜 음흉하다, 되게. 파라, 파라.
그니까 개새끼.
어, 궁 다 빠졌다.
<laughs>
젠야타 궁 빠짐.
오케이, 오케이, 가자.
넌 강해졌다. 돌격해!
오케이, 잘 박았고.
뒤에 맥, 정크랫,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아, 힐 밴 못했네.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재웠어, 재웠어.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정글, 정크랫 재웠어.
으아!
누가 죽었니?
저요.
나이스.
파라 곱자, 우리.
야, 왜 이렇게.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알아, 아, 메이, 메이 개피. 잘 땄나?
아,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정크랫 딸피!
그래, 어딨어?
나이스! 가자.
와, 살아보기 힘드네. 뒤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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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뒤에, 뒤에 맥크리. 아, 저 쓰레기 같은 놈 저거. 아, 아깝.
어디 갔어, 이 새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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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일 수 있나? Nice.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Nice. Heal ban! 세 명.
어, 나이스 힐 밴.
파라, 파라.
오리사, 오리사 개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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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위에 파라.
저 깨졌다.
야, 이거 파라 어떻게 했다.
파라 왼쪽. 나이스. 방패 내려봐.
뭐 방패 깨줄게.
어, 방패, 방패 모아, 방패 모아.
방패 좀 채울게.
오케이.
얘는 나한테 맡겨. 치료받아라.
정크랫.
나 궁원이다. 정크랫 재웠어.
소리?
아이구야. Nice, thank you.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그냥 어디냐?
아 씨발.
아, 이
아, 또 미친.
Nice. 죽였어, 죽였어.
석양이 각을 잘 보네, 이 새끼가.
어, 제, 제, 되게 좋네.
메르시 공?
한 명밖에 안 죽었는데.
아, 잘못 던졌다, 수류탄.
알았어.
<laughs>
이제 괜찮을 거야.
햄, 햄. <laughs>
에헴, 에헴. 잘한다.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내려와봐. 나랑.
니가 내 킬금을 뺏어가.
이런.
계속 치료해 줄.
화이팅, 화이팅.
존나 안 맞네, 메르시.
아, 이 살리고 싶은데. 아, 못 살렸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거, 이거, 이거 살리자.
영웅은 죽지 않아.
살렸죠.
강해졌다.
안 돼, 뽕이야.
아, 아.
힐 막 먹었는데. 미안해요.
뭐에 맞았지?
어, 나, 어.
나이스. 잘했어.
어?
엄청 잘했어. 아, 파라랑 겐지랑 궁 두 명 있었는데 겐지 줬어.
아,
<laughs> 파라가 너무 빨리 죽어버려.
됐어?
여기 여기 맵에서.
어.
최고의 플레이.
잘했어, 잘했어. 궁 쏟아 부었다 그래.
석양.
와, 뭔데?
와, 오리사도 개 따이네.
어, 오리사 쓰레기.
보면 체력이 저렇게 많은데도 씨.